구텐베르크 금속활자 발명. 15세기 독일 한 발명이 인류의 운명을 뒤흔듭니다. 이름하여 구텐베르크의 금속활자 인쇄술. 그전까지 책은 수도사들이 손으로 베껴야 했습니다. 몇 달, 아니 몇 년이 걸리기도 했죠. 책은 소수 귀족과 성직자들만 가질 수 있는 사치품이었습니다. 하지만 구텐베르크는 금속활자와 인쇄기를 결합해 책을 대량으로 찍어낼 수 있는 혁신을 만들어냅니다. 이 발명으로 성경과 과학서, 철학서가 유럽 전역에 퍼져나갔습니다. 교육은 더 이상 귀족의 전유물이 아니었고 민중도 글과 지식에 다가설 수 있었습니다. 인쇄술은 종교개혁의 씨앗을 뿌렸고 과학혁명의 토대를 마련했으며 르네상스의 불꽃을 더욱 거세게 키웠습니다. 구텐베르크의 금속활자는 단순한 기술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지식의 민주화, 그리고 인류 최초의 지식혁명이었죠. 15세기의 작은 활자가 오늘날 우리가 사는 세상을 만든 거대한 활력이 된 것입니다. 지식이 곧 힘이라는 진리를 세상에 처음 증명한 순간, 그 시작은 바로 구텐베르크의 금속활자 발명이었습니다.